그 하용조 목사님 이런 이야기를 하세요. 폐결핵을 앓으셨대요. 그래서 엑스레이를 찍으면 지금도 폐결핵 그 자국이 보인대요. 그래서 그게 예수님의 증거라는 거예요. 저는 바꿔 말하면 장애를 얻고 여기 있는 게 하나님의 증거예요. 저 살아날 수 없는데 살아났거든요.
네.
그리고 일산병원에 제가 치료를 지금 다니는데 거기서 의사들이 이런 이야기 합니다. 가서 재활병동 앞에 좀 걸어다녀 보래요. 다른 거 바라지 않고 네가 걷기를 하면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제 열심히 재활을 열심히 하면 휠체어에서 나와서 걸어다닐 수도 있어요. 저를 보세요. 이렇게 해서 보여주라고 하는데 저는 그게 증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증거되는 삶을 살 수 있으면 참 좋겠다 싶어요. 하나님의 증거. 좀 떨린다, 증거.
하나님 증거.
너무나 나는 저 하나님 증거예요. <laughs> 네가 뭐가 증거야, 인마. 이 따위로 해놓고 이러면 어떡하지?
너 아닌데 이러면은.
증거 맞습니다.
증거 맞습니다, 피디님.
<laughs> 예.
이 정도 하고 증거라고 그러냐 그러면 아니에요. 될 것이 있을 것 같아요. 기독교 대학을 갔어요.
네.
그런데 채플을 보거든요.
네.
제가 채플을 봐서 채플 은혜를 받은 게 아니고 어느 한 채플 강사님이 술이 잔뜩 취해서 나오셨대요. 그러면서 이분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랍니다. 전 여러분들이 부럽습니다. 붙잡고 울 구덩이 있으니 얼마나 여러분들은 행복하십니까? 그러면서 우시더래요.
네. 힘든 일.
제 성향을 알 수 있겠죠. 그렇게 해서 좋다고 하는 거 보면 저 영문학과 나왔거든요.
예.
휴머니즘 하는 인문학부 나왔다는 이야기인데 휴머니즘에 사람의 위주잖아요.
네.
그런데 그 당시만 해도 성경을 저는 이렇게 읽었습니다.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그 롯의 부인이 뒤를 쳐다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지요.
예. 네.
저는 그걸 어떻게 해석했냐면, 아니 사람인데 어떻게 자기 마을이 난리가 났는데 안 쳐다봐.
올 필요 있냐.
쳐다봐야지.
예.
그리고 왜 그 사람을 소금 기둥으로 만드셨겠어? 쓸모없는 돌기둥으로 만들지. 소금 기둥으로 만든 건 하나님 그래도 네 마음 이해한다. 네가 인간이니까 이렇게 쳐다봤지. 이 정도 사람 위주로 성경을 보았습니다. 과거에 그랬다는 얘기예요. 과거에. 그런데 저 담임 목사님 이런 이야기를 하세요. 인간은 같이 고쳐서 쓸 수 있는 수준이 아니랍니다. 뭐 개선해서 희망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십자가가 나왔다는 거예요.
네.
그 이후로 조금씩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그 목사님이 벤허 이야기를 해주셨어요.
배너.
벤허 보면은 그 로마 함정 제일 밑에서 노젓는 그 사형수들이 나오지요.
네. 예. 예.
그리고 거기에는 북을 치는 로마 병사가 나옵니다. 그런데요, 그 병사가 지금 우리는 어디로 가고 있다라든지 지금 바다 밖에서는 무슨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든지 한마디 얘기하지 않아요.
네.
그냥 북만 치고 그 북소리에 맞춰서 노를 저을 뿐입니다.
계속
그 왜 그러냐면 사람과 인간 관계가 하나님 관계가 이렇다는 거예요. 그때 북 치는 사람이 얘들아 지금 우리는 밖에 이런 상황 때문에 적 함대는 몇 척이고 우리는 지금 이런 상황이야 설명한다고 한들 알겠냐는 거예요. 지금 우리가 어디로 배를 하고 있는 거야 한다고 해도 그 사형수들이 무슨 의미를 알겠냐는 거예요. 그냥 북 치면 거기에 맞춰서 노 젓고 그러면 살아가는 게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래요.
노 적고.
그게 말씀이 그런 말도 있잖아요. 나의 뜻은 너보다 너의 뜻보다 더 높다.
예.
나의 길은 너와 같지 않다. 그게 하나님 절대 주권이라는 것인데 저는 이제 그게 믿어져요. 요새는 사람 위주에서 어떤 하나님 위주로 이야기가 좀 풀리는 게 믿어져요. 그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1조가 그런 거라면서요. 사람이 태어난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행복하게 하게 하는 것이 사람의 목적이다. 옛날 같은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, 무슨 사람이 태어나서 하나님 때문에 살아. 내가 행복하고 다른 사람들 더 기쁘게 해야지. 근데 이제는 그게 믿어져요. 아, 하나님을 위해서 이런 게 사람의 목적인가 봐. 사는 게. 그만큼 휴머니즘에서 이제 벗어난 것 같아요.